수학은 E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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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더러운 물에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 있잖아요. 시궁창에 빠져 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시궁창에 빠져 있어. 그 많은 사람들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중에서는요, 하늘의 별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반드시 여기서 빠져나갈 거야. 그리고 더 좋은 세상이 있을 거야. 지금 내가 더 처한 상황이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 다음에 막 깜깜해, 주변이 깜깜해. 그런 상황이더라도 누군가는, 그 중에 누군가는 희망을 품고 그 다음에 다른 세상을 꿈꾸고 그런 사람이 반드시 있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언젠가 그 시궁창을 벗어날 수 있어요. 근데 이 시궁창이, 내가 사는 이 시궁창이 내가 사는 전부야. 어? 이게 내 세상이야. 그냥 나야. 그냥 주저앉아 버린다면 영원히 시궁창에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모두가 시궁창에 빠져 허우적댈 때 누군가는 밤하늘의 별을 봅니다. 선생님이 지금 읽고 있는 공부 마스터 플랜 중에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좀 비유가 좀 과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이 시점이 굉장히 힘든 시점일 거예요. 어? 내신도 해야 돼. 학종도 해야 돼. 어? 봉사활동도 해야 돼. 또 수능도 대비해야 되고, 학교 생활도 해야 되고, 학원도 다녀야 되고, 인강도 들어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할 게 나는 정말 많은데, 노래도 부르고 싶고 그림도 그리고 싶고 정말 할 게 많은데, 어? 근데 그걸 다 못하고 오로지 공부 공부 공부, 눈만 뜨면 공부, 잠도 줄여야 되겠고 책도 읽고 싶은데 그것도 못하고, 어쩌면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모습들이 시궁창 같은 그런 모습일 수도 있어요. 응? 멋지게 뭣도 되고 싶은데 그럴 수도 없잖아요. 비유를 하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시간이 지나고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면 언젠가 내가 날 수 있는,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 나의 미래의 희망에 대해서 항상 꿈꿔주시기 바랍니다. 꿈을 꿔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러면 금방 지나가요. 모두가 시궁창에 빠져 허우적댈 때 누군가는 밤하늘의 별을 봅니다. 꿈을 봅니다. 여러분, 별을 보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